취업된 그 순간 주의하셔야 돼요. 학교에 합격한 그 순간 주의하셔야 돼요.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생긴 그 순간 주의하셔야 돼요. 내가 그걸 하면 잘 된 거라고 착각이 들어올 때 주의하는, 내 속이 더러워지는 것을. 겉으로는 점점 괜찮아져요. 그런데 속은 더러워져요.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. 바리새인들의 외식, 누룩이 너의 속을 벌써 침범하고 있구나. 누룩이라는 건 뭐예요? 발효하는 겁니다. 이게 말이 좋아서 발효지 정확히 말하면 썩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잘 되고 있구나, 나 하나님 앞에서 잘 살고 있구나, 그런 마음이 나를 가득 채우는데 이게 누룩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속은 병들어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 속에 물을 끼얹어야 돼요. 하나님과 내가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을 씻어내는 이 예배라는 도구를 통해서 끊임없이 내 속을 씻겨나가게 하는 것. 이 예배가 내 속을 훑고 지나가야 돼요. 예배를 하고 난 후에 내 내면의 변화가 있어야 돼요. 이게 없으면 다시 또 예배해야 돼요. 이게 바로 우리들의 예배의 정체성입니다.